안녕하세요. 십 분 주식입니다. 팔월 일일 상승 흐름이 좋은 종목 아홉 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아홉 개 중 첫 번째 종목은 하스입니다. 하스 같은 경우에 최근에 상장을 했고 그리고 나서 계속해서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지금 위치에서 봤을 때 바닥권을 찍고 양봉이 이렇게 두 번 나오는 모습을 보였고, 그리고 상장 이래로 가장 큰 거래량이 양봉에서 터지면서 움직이는 모습, 그리고 이런 음봉이 세 번 나올 때는 거래량이 상대적으로 적은 상태에서 눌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오늘 중요 저항 라인대라고 할 수 있는 구간 만 삼천오백 원대 요 구간에서 살짝의 지지와 저항이 있는 구간을 만들었었는데 그 구간을 오일선과 이십일선과 함께 오늘 이십 퍼센트나 급등하면서 돌파해냈다는 것, 다시 한번 추세를 돌릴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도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 아쉬운 거는 요 종목 자체가 시가총액이 천억대로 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어, 굉장히 소형주, 어, 변동성이 클 수 있기 때문에 너무 많은 비중을 싣기보다는 그래도 요런 상승 조정, 상승의 흐름을 봤을 때는 추가적인 반등이 가파르게 나올 수 있다. 어, 반대로, 어, 하락해, 하락을 할 때도 가파르게 빠질 수 있으니까 일단 차트 자체는 예쁘게 만들었는데 많은 비중보다는 그래도 적정한 비중을 보시면서 중요 저항 라인 때 돌파 이후에 어떻게, 어, 상장한 종목들이 올라갔는지를 그런 흐름들, 특히나 이런 차트는 제가 예전에 두산 로보틱스를 말씀드리면서, 어, 설명을 꽤 했었는데, 어, 차트적으로만 봤을 때는, 어, 두산 로보틱스와 비슷한 그림을 만들었다. 차이가 있는 부분은, 어, 얼마나 그 종목에 대한 뭐 시가총액 요런 종목 자체의 무게가 다르기 때문에, 어, 차트를 비교해 보시고 그리고 그 종목 자체의 크기를 또 한번 생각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비중은, 어, 조금만 가져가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다음은 흥아해운입니다. 흥아해운도 어, 일단 의미 있는 저항 가격대를 돌파했기 때문에 지금 말씀드리는 부분 알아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 과거에 이렇게 고점이 연결됐던 부분이 있었는데 요 추세선 라인대를 최근에 횡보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가 오늘 명확하게 살짝 돌파해준 모습을 보여줬고, 그 과정에서 최근 거래량이 좋게 들어오면서 가파르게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요거 어제 십일 퍼센트 급등했고 오늘 구 퍼센트 상승했기 때문에 이틀 만에 이십 퍼센트 상승해서 약간 매수하기 부담스럽다 생각하실 분도 있겠지만, 그래도 지금 위치에서 봤을 때는 저항 라인 때 돌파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다시 눌렸을 때는 요 추세선 라인을 깨지 않는 선에서 반등을 해줄 수 있는지 요 포인트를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어, 주요 포인트 이렇게 추세 라인을 살짝 돌파했다는 거, 요거를 말씀드리려고 요 종목 가지고 왔으니까 급등 조정, 급등 조정 이후에 다시 한번 추세를 만들어낼 수 있는지 요 포인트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케어젠입니다. 요거, 어, 제가 이전 영상에서 잠깐 설명을 드렸는데 마찬가지 급등 조정, 급등 조정 반복되고 있지만 바닥권 라인대에서 이렇게 길게 힘을 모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오늘 다시 한번 팔 퍼센트 상승 올라갔을 때 이전 고점 라인대 이만 육천 원과 아, 이만 육천사백 원 요 고점 라인과 그리고 이평선 라인 이백사십일 선 요 구간에서 만나는 구간까지 한번 추가적인 돌파가 나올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생각하니까 일단은, 어, 힘을 모으고 있는 차트를 만들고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다음은 녹십자입니다. 녹십자는, 어, 사실 제가 요거는, 어, 화요일에 얘기했으면 가장 좋지 않았을까 생각하는데, 어, 그 이유는 역시나 요 종목 자체도 고점 대비 조정을 정말 많이 받았고, 그리고 이렇게 횡보의 구간을 만들고 있다가 중요 저항 라인대가, 어, 최근에는 이십, 아, 십이만 칠천 원대 이렇게 잡혀 있는 구간이 있었는데 요 구간을 명확하게 화요일에 돌파를 했기 때문에 강한 저항 돌파에 의한 급등이 이루어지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역시나 요 종목도 이런 구간에서, 어, 굉장히 수급이 좋은 상태에서 길게 횡보한 후에 힘을 모으고 이평선 모여져 있는 구간, 볼린저 밴드가 좁혀져 있는 구간을 점점 돌파하면서 볼린저 밴드 상단을 따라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굉장히 좋은 상승 차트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위치 다소 부담스럽다면 굳이 지금 매수하기보다는 적어도 살짝의 조정이 있을 때 오일선 지지를 받으면서 올라가는 흐름이 있을 때 한번 매매해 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하니까 십이만 칠천 원대 요 구간 돌파가 최근에 굉장히 좋아 보이기 때문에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은 보령입니다. 보령 같은 경우에도 어, 요거 최근 급등 조정, 요 지금 흐름 채널로 움직이고 있는 모습이 명확했었는데 다시 한번 고점이 낮아지는 추세 라인을 돌파했고, 돌파 이후에 이평선 모인 구간에서 지금 횡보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그리고 오늘 다시, 어, 다시 한번 사 점 구 퍼센트 상승을 해주면서 이백사십일 선, 이십일 선, 오일선, 육십일 선 위에 캔들을 안착해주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다시 한번 떨어지고 있는 요 백이십일 선 라인, 이렇게 윗꼬리 최근에 길게 달면서 저항을 받았었죠. 백이십일 선에서 요 백이십일 선만 추가로 돌파됐을 때 다시 한번 요 고점 라인 때 만 삼천 원대를 향해서 올라갈 가능성, 다시 한번 추세를 돌려낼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생각하니까 한번, 어, 일단 추가 상승이 있을 때는 백이십일 선 돌파가 이루어질 수 있는지 요 포인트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휠라홀딩스입니다. 이것도 어, 조금 전 제가 올린 영상에서 잠깐 말씀드렸는데 어, 영상을 또 두 개 다 보시지 않은 분이 있기 때문에 요 지금 중요 저항 라인 때 돌파 상승은 굉장히 좋아 보이기 때문에 말씀을 드린다는 것 어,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 사만 천 원대 돌파가 어, 좋은 돌파였다라고 제가 어제 말씀을 드렸는데 그 상승을 이어가고 있는 모습, 수급이 좋은 모습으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요 추세를 계속해서 지켜봐도 저는 꽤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다음은 이마트입니다. 이 종목도 어, 어제도 말씀드렸고 오늘 이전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다시 한번 어, 정말 쉽지 않은 종목이지만 하락하고 있는 모습, 요걸 봤을 때는 누구도 사실 매수하고 싶지 않겠지만 최근에 소셜커머스의 이슈도 있고 차트적으로도 바닥권 추세 라인대를 횡보로서 돌파하고 쌍바닥의 흐름을 만든 상태에서 어느 정도 바닥권을 다진 상태에서 추가 상승이 이뤄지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런 구간에서 장대 양봉들과 거래량이 실린 이후에 거의 그냥 쭉 빠졌죠. 거의 과대낙폭으로서 쭉 빠진 흐름에서 바닥권 다지고 올라가는 모습들이 지금 포착되고 있기 때문에 어, 지금 한번 기대해봐도 될 종목 이마트, 어, 정말 심리가 무너진 상태에서 다시 한번 올라가는 요 그림을 어, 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요것도 최근에 제가 눈여겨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HDC현대EP입니다. 이것도 꽤나 명확한 그림이 어, 최근에 나왔죠. 이평선 라인 때 거의 이런 바닥권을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가 윗꼬리를 정말 길게 달고 거래량이 터지면서 큰 상승이 있었던 종목인데 그대로 바로 쭉 빠지는 게 아니라 요 박스권을 그렸던 상단대 사천삼백 원대를 이탈하지 않고 오일선을 타고 다시 한번 이 윗꼬리를 타고 올라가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최근에 어, 수급 자체도 조금씩 더 들어오면서 드디어 바닥권 찍고 추가 상승하려는 모습, 중간중간에 바닥권까지 빠진 상태에서 이렇게 거래량들이 조금씩 들어왔던 이런 모습들은 역시나 바닥권에서의 매집일 수 있다. 요 종목 자체도 뭐 고점 대비 거의 바닥권까지 쭉 빠진 상태에서 길게 횡보하다가 추세를 만들 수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한번 요 바닥권에서부터 매집, 그리고 최근에 윗꼬리를 따라 올라가는 상승이 나올 수 있는지 요 포인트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은 어, LG입니다. LG 같은 경우에는 오늘 어, 사실 살짝 하락을 했죠. 마이너스 영 점 구 퍼센트 하락을 하긴 했지만 최근에 이렇게 짧게나마 이렇게 삼각수렴의 모습을 만들고 주요 저항 라인대가 팔만 삼천오백 원대 요 구간이었는데 돌파가 이뤄지는 모습을 보여줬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요 종목 자체도 상승 조정, 큰 박스권 안에서 움직이고 있는 모습이고 단기적으로는 과대낙폭 이후에 바닥권에서 삼각수렴 만들고 돌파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 추세를 조금 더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니까 추가 상승 시에 다시 한번 십만 원대까지 상승할 수 있는 부분이 나올 수 있는지 한번 생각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최근에 뭐 수급 자체도 이런 급등할 때도 수급이 좋았고 이렇게 삼각수렴 상태를 만들고 있을 때도 수급 자체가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줬고 보여줬기 때문에 특히 주요 저항 라인 때 팔만 삼천오백 원을 돌파했기 때문에 더 기대할 수 있는 부분 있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